직곡의 불가인물전. 오늘은 불교조사 나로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로빠는 인도 사람으로 1016년에 불교 가문의 왕족으로 태어나 1100년에 열반에 든 것으로 알려져 있다. 나로빠는 11세 때 당시 불교가 융성했던 캐시미르에 유학을 했으며 그곳에서 3년 동안 교학을 수학했다. 그 뒤 많은 학자들과 교류하며 3년 동안 수학을 하고 1049년에 나란다 대학으로 간다. 여기서 나로빠는 철학 종교 논쟁에 참가하여 이 논쟁에서 탁월한 학식을 인정받아 승정으로 추대되고 8년 동안 재임한다. 나란다 대학은 4개의 대학으로 나뉜다. 동문, 서문, 남문, 북문의 대학으로 나뉘는데 동문 대학은 찬란한 빛으로 나타나는 심오한 실제의 본성을 직관하는 수행을 중심적으로 하고 남문 대학은 극기 수양 위주로 수행하며 서문 대학은 문법, 인식론, 영적 지침을 위주로 수행하며 북문대학은 무위의 도를 터득 초월한 긍정과 부정의 불이시경을 수행한다. 북문대학의 승정이 죽자 그 후임으로 나로빠를 만장일치로 추대하였다. 당시 나란다의 풍습은 새로운 승정이 임명되면 다른 종교학자들과 철학자와 토론대회를 여는 것이 관례로 되어 있었다. 나로빠는 보름 동안 불교학자들과 토론을 열어 토론 끝에 나로빠가 승리하였고 그 누구보다도 불학에 박학하고 조에 깊다는 것이 인정되었다. 뒤이어 힌두교 학자들과 보름 동안 문법, 인식론, 영적 지침과 논리학 등에 대하여 열띤 토론 끝에 나로빠에게 모두 굴복하고 말았다. 이 일이 있은 후 나란다 대학의 이사회에서는 나로빠에게 그들의 스승이 되어줄 것을 요청하고 그에게 아부야끼르띠라는 존칭을 부여하였다. 또 700명의 힌두교 학자들이 머리를 깎고 불교로 개종하여 스님이 되었다. 그러나 꿈속 영적인 계시에 의해 8년간의 재임을 하고 존경과 영광을 한몸에 받는 승정자리를 한순간에 버리고 스승을 찾아 수행의 길을 떠나게 된다. 하루는 나로빠가 문법과 인식론, 영적 지침과 논리학에 관한 책들을 읽고 있다가 잠이 들게 되었다. 그 꿈속에 한 늙고 추한 모습의 노파가 나타나 질문하기를 당신은 지금 공부하고 있는 문법, 인식론, 종교, 논리 등에 대하여 이해하고 있습니까? 하고 묻자 이해하고 있다고 대답하게 된다. 그러나 노파가 다시 묻기를 당신은 낱말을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 의미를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고 묻자 나로빠는 자신이 없어서 낱말을 이해하고 있다고 대답하게 된다. 이 말을 들은 노파는 점차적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하며 젊어지고 있었다. 이 광경을 보고 있던 나로빠는 생각하기를 단지 낱말을 이해하고 있다고 했을 뿐인데 저렇게 좋아하며 젊고 아름다워지고 있는데 만일 의미까지 이해한다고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의미도 이해하고 있소라고 한마디 더 하게 된다. 그러나 이 말을 들은 노파는 슬피 울면서 다시 늙고 추한 모습으로 변하게 되었다. 이 광경이 괴이하게 여겨진 나로빠는 다시 묻기를 어째서 당신은 내가 낱말을 이해한다고 했을 때는 행복해하다가 내가 또 그 의미를 이해한다고 말하니 비참해합니까? 하였다. 그러자 노파는 훌륭한 학자인 그대가 거짓말을 하지 않고 솔직히 오직 낱말들을 이해한다고 했을 때는 나는 행복을 느꼈소. 그러나 곧이어 그대가 그 의미를 이해한다고 거짓말을 했으므로 나는 슬퍼진 것이오. 그대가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내가 알고 그대 역시 아는 바가 아닙니까? 하니 나로빠는 그러면 누가 그 의미를 이해하고 있습니까? 하였다. 이에 노파가 대답하길 틸로빠라는 내 형제 중에 한 분이요. 하였다. 잠에서 깨어 일어난 나로빠는 스스로 다짐하기를 진리의 스승인 틸로빠를 찾아 나서기로 했다. 이에 나로빠는 모든 자신의 지위와 명예를 버리고 진리의 스승을 찾아 나선다. 많은 어려움과 역경을 딛고도 스승인 틸로빠를 찾지 못한 나로빠는 자살을 결심하고 자살하려는 순간 틸로빠가 나타나 이를 저지하고 제자로 받아들였다. 틸로빠의 제자가 된 나로빠는 많은 가르침을 받았는데 그 가운데 제일 핵심이 되는 가르침이 12고행을 통한 12가지 가르침이다. 스승인 틸로빠는 4가지 관정을 통한 가르침을 전수한 뒤 1년 동안이나 미동도 하지 않고 앉은 채 선정에 들어있었다. 마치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잃어버린 것처럼 아무 말 없이 고요했다. 습관에 의해 형성된 사고가 미치지 못하는 상태에 머물러 있는 듯 그의 마음은 어떤 움직임도 들어갈 수 없는 정지 상태에 있는 것 같았다. 나로빠는 예를 갖추어 합장한 손으로 틸로빠의 주위를 돌고는 기도하였다. 틸로빠가 잠시 한번 머리를 돌려 응시했을 때 나로빠는 가르침을 청했다. 그러자 틸로빠는 만약 내가 가르침을 원한다면 나를 따라오너라 라는 말과 함께 세 겹으로 된 중국식 지붕 모양을 한 오딴뜨라 사원의 꼭대기에 올라가 새 모양 장식 머리에 두 다리를 버티고 섰다. 그리고는 말했다. 나에게 제자가 있다면 여기서 뛰어내릴 것이다. 같이 올라간 나로빠는 이 말에 주저없이 뛰어내렸다. 그의 육신이 산산이 부서져 땅바닥에 송장처럼 눕게 되고 참을 수 없는 고통이 뒤따랐다. 틸로빠가 물었다. 뭐가 잘못된 게 있느냐? 나로빠는 대답했다. 업보의 소산인 이 육신 덩어리 갈대같이 부서지고 거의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틸로빠는 말했다. 나로빠여. 내가 나라고 믿고 있는 내 육신의 진흙 주머니는 부서져 마땅한 것. 내 마음에 미세한 것이 보이지 않느냐. 소망과 축복의 보배. 그리고 현재 과거 미래에 붙다.
그리고 다끼니의 신비한 본향이. 그리고는 나로빠를 손으로 쓰다듬자 나로빠의 육신은 이전의 상태와 같이 회복됐다. 그리고 나서 나로빠에게 보통의 소망 축복의 보배에 관한 가르침을 주었다. 이것은 틸로빠가 스와띠 지냐아나다 아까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것으로 바즈라 바와라히의 성취법을 실현하는 방법에 관한 것이었다. 그리고 다시 1년 동안 틸로빠는 선정에 들어 미동도 없이 앉아 있었다. 어느 날 나로빠가 가르침을 청하자 틸로빠가 돌연 일어서서는 어디론가 걸어갔다. 나로빠가 쫓아가 보니 그는 불타오르는 향전나무 장작더미 가까이에 앉아 있었다. 나로빠가 다시 가르침을 청하자 틸로빠는 말했다. 나에게 가르침을 청하는 제자라면 이 불 속에 뛰어들 것이다. 이에 나로빠는 주저하지 않고 불 속으로 뛰어들었다. 그리고 온몸이 불타서 참을 수 없는 고통이 그를 엄습했다. 나로빠여, 뭐 잘못된 게 있느냐. 이 육신의 토막이 불에 태워졌습니다. 화상이 온몸을 감싸 지금 고통스럽습니다 하고 말했다. 다시 틸로빠는 말했다. 내가 내 자신이라고 믿고 있는 몸뚱이 토막은 불태워질 만한 것일 뿐. 나로빠여, 내 마음의 거울을 들여다보라. 차별과 분별 망상을 여인 다끼니의 신비함의 본향이 그 안에 있다. 그리고 틸로빠는 단지 손으로 그를 만져 고쳤다. 그리고 나서 그에게 불의의 가치에 관한 가르침을 주었다. 틸로빠는 우거진 숲에서 또 1년을 보냈다. 나로빠는 계속해서 걸식한 음식물을 틸로빠에게 공양했다. 하루는 멀지 않은 곳에서 묘지의 기념비를 성역화하는 행사와 시장이 열렸다. 나로빠는 그곳에서 그릇에 맛 좋은 음식을 가득 얻어가지고 스승에게 갖다 드렸다. 틸로빠는 맛있게 먹으면서 말했다. 나로빠야, 이거 참 맛있구나. 나로빠는 생각했다. 통 말씀 한마디 없으시던 스승께서 오늘은 기분이 무척 좋으신 것 같구나. 그리고 스승에게 음식을 좀 더 얻어다가 드리면 어떨지 물어보았다. 틸로빠는 그래 그러려무나 하였다. 그리고는 나로빠에게 물이 가득 든 그릇과 나무칼을 주면서 덧붙여 말하기를 만약 사람들이 내켜하지 않으면 음식에 이 물을 부어라. 그들이 너를 잡으러 쫓아오면 물의 상징을 그리거라. 그래도 그들이 물러가지 않으면 이 나무칼을 흔들어라 하고 말했다. 이 나라에서는 공양 음식을 한번 받아간 후 또 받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당신은 벌써 공양을 받아 가지 않았소 하고 그에게 다시 공양 음식을 주려고 하지 않자 나로빠는 음식에 물을 부었다. 그러자 이 사람이 음식을 망쳐놓았네 라는 소리와 함께 한 무리의 사람들이 그를 뒤쫓아왔다.
그들이 거의 따라와 거리가 좁혀지자 나로빠는 흙바닥에 물의 상징을 그렸다. 그러자 나로빠와 사람들 사이에 연못이 나타났으며 나로빠를 뒤쫓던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연못 앞에서 멈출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한 노파가 그들에게 연못에 물을 빼내라고 말하자 사람들은 그 말에 따라 땅을 파 물을 빼기 시작했고 곧 나로빠를 쫓아올 수 있었다. 거의 잡힐 정도로 거리가 좁혀지자 나로빠는 나무칼을 흔들었다. 그러자 나무칼은 철로 된 집으로 변하였고 그 안에 앉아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다. 다시 노파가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석탄과 풀무를 가져오고 불을 지피시오 하자 사람들은 풀무질을 하면서 석탄에 불을 붙여 철집을 달구었다. 뜨거운 열로 더 이상 안에 머물 수 없게 되자 나로빠는 밖으로 뛰쳐나와 도망갔다. 나로빠가 거의 틸로빠에게 이르렀을 때 사람들은 나로빠를 붙들어 그가 인사불성이 될 정도로 때렸다. 이때 틸로빠는 다가가서 물었다. 나로빠여, 무슨 잘못된 일이 있느냐? 나로빠가 이에 대답하기를 살같이 찢어지고 참깨같이 부서졌습니다. 제 머리는 맞아서 엉망이 되었고 저는 아픔으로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틸로빠가 말했다. 그 얽히고 설킨 번뇌 가득한 삼사라의 구리솥은 부서져 마땅하다. 나로빠야, 서약이 자리하고 있는 내 마음의 거울을 보아라. 다끼니의 신비한 본향인 내 마음을 이렇게 수행하여 12해에 걸쳐서 12가지 고행을 했고 마지막 12번째는 나로빠가 만다라를 지어서 예를 표하고는 기도의 말을 올렸을 때 틸로빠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만약 가르침을 원한다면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그는 커다란 사막으로 걸어갔는데 나로빠가 아무리 빨리 따라가도 그를 따라잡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나로빠는 지쳐서 땅바닥에 주저앉았다. 지치고 괴로움에 찬 나로빠가 그 자신의 오랜 노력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틸로빠에게 궁극적 의미의 깨침을 청하자 틸로빠는 말했다. 만약 내가 가르침을 원하거든 만다라를 지어라. 나로빠는 아무 곡물도 갖고 있지 않았으므로 모래로 만다라를 지었다. 그리고 나서 여기저기 찾아봐도 물이 없자 그는 공양 올릴 물이 없다고 스승에게 말하였다. 그러자 틸로빠는 물었다. 너의 몸속에 피가 없느냐? 나로빠는 동맥을 끊어 피가 뿜어 나오게 하였다. 그리고 다시 그가 눈을 두리번거리며 꽃을 찾았으나 어디에도 꽃은 찾을 수가 없었다. 틸로빠는 꾸짖으며 말했다. 너의 갈비뼈를 꽃잎으로 하고 내 머리칼을 잘라 그 가운데 놓아라. 그리고 내 팔과 다리를 잘라 그 주위에 가지런히 놓아라. 나로빠가 그렇게 하여 그 만다라를 바쳤을 때 나로빠는 피를 너무 많이 흘려 의식을 잃었다. 나로빠가 의식을 희미하게 다시 회복했을 때 틸로빠가 물었다.
나로빠여, 너는 행복하느냐? 그러자 나로빠가 대답했다. 저의 이 살점과 피의 만다라를 구루께 바치는 것은 지복입니다. 그러자 틸로빠는 나로빠여, 쾌락으로 훼손시키고 있는 이 육신은 실체가 없는 것. 그러나 그것은 영원한 지복, 기쁨의 발진대, 중류의 삶을 이미 머금고 있는 그 신비한 다끼니의 본향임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나서 틸로빠는 나로빠를 손으로 고쳐주었다. 그리고 그에게 중간 단계에 관한 가르침을 주었다. 이 가르침은 5단계로 되어 있었다. 첫 번째는 정화되어야만 하는 것 또는 육신적 존재를 중류적 상태로 인식해내는 것. 두 번째는 정화의 과정이 수행되는 기반으로 이러한 과정에 의해 수행자가 이르게 되는 곳, 즉 궁극의 특성을 갖는 중류적 상태. 세 번째는 정화되어야만 하는 것인 궁극의 중류적 상태이자 그 불청정한 내용적 현실물들의 인식. 네 번째는 어린아이의 차원이 된 그 찬란한 빛의 방편, 곧 중류적 행위의 가르침에 의해 두루 빛나며 마음이 밝아짐이다. 다섯 번째는 성취되는 공성, 무의 구경이다. 나로빠는 이 모든 가르침을 충분히 받고 슈이까카말라 승원에 갔다. 그곳에서는 많은 학생들이 자신들의 이론을 강론 설교하고 있었다. 나로빠가 그들의 이론을 논파함으로써 다시 그의 명성이 퍼지려 하자 틸로빠는 탐탁치 않게 생각하여 나로빠에게 말했다. 나로빠여, 책들이 말하고 있는 것은 단지 말뿐으로 내가 노점상에서 산 부패한 우유만큼이나 나쁘다. 그렇지만 나로빠는 이론적 탐구가 갖는 장점에 대해 스승께 여쭈는 한편 끊임없이 순수를 머금어내는 영적인 자정 능력에 의해 분별지의 오염을 말끔히 한 후 그렇다면 동쪽 까아마루빠의 화장터에서 선정을 추구해야 하는지를 틸로빠에게 물어보았다. 그러자 틸로빠는 그에게 더럽고 코를 찌르는 냄새가 나는 식기도구들이 담긴 해골 바가지를 주면서 말했다. 이것을 먹으라. 나로빠는 울상을 짓지 않을 수 없었으나 어찌할 수 없이 그 내용물들을 입안에 넣었다. 그런데 그 식기도구들이 입속에서 삼켜지면서 맛있는 음식이 되어 소화되는 것이 아닌가. 나로빠는 생각했다. 영적인 정화의 자장이 작용하자 이 더럽고 메스껍던 식기도구들이 8가지 미향을 갖는 맛있는 음식으로 바뀌었다. 그러나 영성이 작용하지 않았을 때 그것은 메스꺼울 뿐인 것이었다. 마찬가지로 선정이 없다면 모든 것은 삼사라의 원인이다. 선정이 있을 때 비로소 니르바나의 축복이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구루께서는 내가 나 자신과 다른 모든 사람들을 위해 흔들림 없는 여여한 선정에 항상 처할 것을 말씀하시고자 한 것이다. 그러자 틸로빠는 말했다. 내가 생각한 그대로이다. 그리고는 나로빠에게 이 분지의 티끌로부터 벗어나 대상에 대한 천착이 없어야 한다는 가르침과 모든 행위의 세계가 여여한 정행이 되게 하는 가르침을 주었다. 그리하여 스승 틸로빠와 제자 나로빠의 마음세계는 일치하게 된다. 그 후 나로빠는 이타행을 암시한 틸로빠의 게송을 듣고 허름한 면바지를 입고 손에는 걸식도구로 해골바가지를 들고 바이두우랴라는 말을 중얼거리며 걸식행각을 했다. 이것은 먹는 무엇이든 다 소화할 수 있다는 것을 상징한 것이다. 길을 가다가 그는 한 무리의 어린아이들을 만났다. 그 어린아이들 중 어떤 아이가 이 상징을 이해하고는 나로빠에게 면도칼을 주고 먹어보라고 했다. 나로빠는 아이의 말을 따랐다. 그러자 그 날카로운 면도칼이 버터같이 녹으면서 우물우물 소화되자 길 가던 사람들도 모두 발을 멈추고 크게 놀라 감탄하였다. 그리고 소문은 퍼지고 퍼져 그 나라의 왕에게까지 알려졌다. 나로빠는 곧 위험 인물로 지목되고 왕은 중신들과 대책을 논의했다. 그러나 의견이 구구하여 일치되지 않은 가운데 왕은 생각다 못해 코끼리 상아의 창검을 부착해 하고 나로빠를 향해 돌진시켰다. 그러나 나로빠는 무섭게 돌진해오는 코끼리에 대해 조금의 두려움도 없이 똑바로 코끼리 앞에 서서 안광을 고정시켜 코끼리를 주시하자 코끼리는 몇 발짝 움직이지도 않아 거꾸러진 채 숨을 거두고 말았다. 그러자 사람들은 무거운 코끼리의 시체가 부패하여 도시를 병으로 전염시킬까봐 모두가 두려워하며 걱정하게 되었다. 그리고 별다른 대책이 없다는 것을 깨닫자 사람들은 시름에 빠져 저마다 우왕좌왕하였다. 왕은 또한 자신이 아끼는 코끼리가 죽은 것에 대해 슬퍼하며 신하들을 크게 꾸짖었다. 이것은 너희들이 잘못해서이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마땅히 다른 코끼리를 구해 바쳐야 한다. 그러자 신하들은 저마다 자신은 그에 대해 책임이 없다고 하였고 마침내 나로빠에게 면도칼을 주어 소문을 퍼뜨리게 한 어린아이에게 책임이 있다고 선언하였다. 그리고는 그 어린아이의 부모에게 책임을 추궁하였다. 그 어린아이의 부모는 눈물을 흘리며 뜻하지 않은 불행을 탄식하였다. 이때 한 노파가 나타나 다음과 같이 말했다. 당신들은 그렇게 탄식하지 말고 코끼리를 쓰러뜨린 그 요가 행자에게 직접 찾아가서 도움을 청하는 것이 나을 것이요. 그 어린아이의 부모는 맞는 말이라 생각하고는 나로빠를 찾아가 손을 합장하여 경배하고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를 물어보았다. 나로빠는 나에게 맡기시오라고 말하고는 큰 코끼리가 쓰러진 곳으로 가서 눈을 지그시 감고 정신을 집중하여 그 힘으로 코끼리를 도심지로부터 교외의 들판으로 이동시켰다. 그리하여 전염병의 공포에 떨던 사람들을 일단 안심시켰다.
그리고는 코끼리에게 영적 갱생력을 불어넣어 다시 살아나도록 하였다. 왕은 신하들에 대한 노여움을 거두고 매우 기뻐하였으며 그 어린아이의 부모 역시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왕은 나로빠를 왕궁으로 초대하여 그를 왕사로 임명하였으며 공주와 결혼하게 하였다. 그런데 나로빠는 그녀에게 인문의 전수와 가르침을 베풀고는 자신은 사냥개의 무리를 이끌고 사슴을 좇는 남성, 여성의 양성적인 모습을 현시하였다. 그러자 사람들은 이를 망측하게 여겼고 제사장들과 궁중관리 일행은 왕에게 달려가 낱낱이 그 사실을 고하였다. 그리고 말하기를 이 악을 행하는 자를 당장에 해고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그는 궁중의 모든 사람들을 타락시킬 것입니다. 왕은 먼저 무슨 일인가를 직접 자신의 눈으로 확인하고는 나로빠에게 다음과 같이 충고하여 말하였다. 그 무슨 해괴한 형상이요. 제발 그만 그쳐서 사람들을 진정케 하시오. 그러나 나로빠는 그 형상을 계속해서 나타냈다. 제사장들과 궁중관리들은 다시 탄원하였다. 왕이시여, 왕께서 이 사악한 자를 추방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면 저희는 이곳을 떠나겠나이다. 왕은 생각했다. 만약 내가 나로빠의 추방을 허락하지 않고 이들을 떠나게 내버려 둔다면 나는 역대 선조 때부터 내려오는 종교적 전통을 무시했다는 혹평을 면치 못할 것이다. 그렇다면 나로빠를 후환이 없게 잡아 처형하는 것이 낫지 않겠는가. 그리고는 즉시 그의 측근 신하들과 상의하였다. 대책을 논의한 뒤 왕은 나로빠를 오도록 청하였다. 나로빠는 여전히 남성, 여성 양성의 형상을 한 채 왕의 면전에 나아갔다. 왕은 많은 수행원들과 사제장들 그리고 궁중 신하들을 대동하고 있었다. 나로빠가 양성의 형상을 거두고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가자 왕은 소리쳤다. 당신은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했고 그로써 붓다의 종교를 파괴했소. 곧이어 왕의 엄령이 떨어지자 왕의 수행원들은 나로빠를 장작을 지펴 화형에 처하였다. 불꽃이 활활 타올라 검은 연기와 불씨가 사방으로 흩날려 나로빠의 죽음이 확실시되자 왕을 비롯하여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처소로 돌아갔다. 그런데 이튿날 아침 담당 궁중관리와 왕의 수행원 중 한 명이 재로 화한 나로빠의 유해를 버리기 위해 처형 장소에 다가갔을 때 나로빠는 그 자신을 양성의 형상으로 나타내어 여전히 살아서 불꽃 속에서 춤을 추고 있었다. 그 빛은 현기증이 날 정도로 찬란했다. 그들은 눈앞에 펼쳐진 믿을 수 없는 광경에 놀라하며 왕에게 달려가 그 사실을 보고했다. 왕과 함께 있던 사람들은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는가 하고는 직접 가서 확인하였다. 그런데 모든 것이 보고된 그대로였다. 마침내 당황한 왕은 직접 가서 그 사실을 확인하고는 놀라 말했다.
어떻게 저 구르는 화형에도 죽지 않고 살아났는가? 나로빠는 말했다. 심한 욕설 그리고 칼질은 빈약하던 나의 인내심의 방패를 크게 일으키도록 도와주었네. 나의 고뇌를 야기시키던 까르마의 족쇄는 나로 하여금 삼독을 초탈케 하였네. 이 전단향나무의 불꽃, 아집의 그루터기를 태워버리고 날카로운 칼날, 삼사라의 얽힘을 끊어버렸으며 군주의 심판 내린 곤봉, 내가 있다는 집착에 악령씌운 유한의 고집을 산산이 부서지게 했다. 그러자 왕과 사제장들, 궁중관리들 그리고 여러 추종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까르마의 준엄한 심판이 있을 것을 두려워하며 슬픔에 잠겼다. 그 후 그들은 꿈속에서 땅이 열리며 지옥에서 억겁에 걸쳐 고통받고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보았다. 그 비참상은 경전에 언급된 그대로였다. 그들은 깨어나서 저마다 꿈 얘기를 하면서 극도의 절망에 빠져 모두가 손을 모아 기원하였다. 나로빠여, 당신의 선의를 살피지 않고 감정과 어리석은 증오심으로 우리는 악업을 지었소이다. 우리들은 모두가 지옥에 태어나 고통받는 꿈을 꾸었고 악업의 결과가 그와 같이 무시무시한 것임을 깨닫고 우리들은 모두 슬픔에 빠져 있소. 사죄하고 참회할 뿐이요. 이제 다르마의 스승이신 당신께 우리가 지은 까르마의 결과를 감내할 수 있도록 친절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곡히 기원합니다. 그들의 참회는 진실한 것이었다. 나로빠는 말하였다. 왕이시여, 당신과 당신의 추종들이 진정 참회하고 업장을 씻고자 한다면 단지 말만으로는 충분치 않소. 하고는 다음과 같은 게송을 말했다. 들으시오 왕이시여. 여러 시주들이시여. 굳게 얽혀진 8가지 세속의 욕망은 그 매듭이 풀어져 정도를 향한 본래의 모습을 찾아가고 삼독에 찬 삼사라의 수렁에서 건너뛰어 무지 어둠의 마구니는 달아났소이다. 이제 깨달음을 향한 꺼지지 않는 불꽃을 켜냈으니 불생불멸의 그 실제의 영역에 내디딘 발걸음에 힘을 주어 소리 높여 참회하시오. 그러자 왕과 대중들은 돈오적 찰나와 같이 한순간에 지고화된 의식의 심증으로 자신들의 악업이 정화된 것을 깨닫고는 나로빠에게 감사하며 다르마에 귀의하고 대승의 깃발을 높이 선양하였다. 마지막으로 나로빠가 전했다는 나로 육법에 대해 알아보자. 나로 육법은 생명열, 환신, 꿈, 정광명, 바르도, 의식전이를 말한다. 생명열은 단전의 에너지를 모으고 불을 일으켜 신체의 생명력을 강화하는 것이고, 환신, 꿈, 정광명의 행법은 수행자에게 존재의 환영적인 본질을 각인시키기 위한 것이며, 바르도와 의식전이는 죽음의 순간에 의식이 카르마를 초월하여 정광명 상태에 도달하도록 돕는 기법이다. 이상 직곡의 불가인물전 나로빠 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